안녕하세요. 오늘은 남극 대륙에서 발견된 2억 8천만 년 전의 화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남극 대륙, 그곳은 지구 대륙 중 가장 춥고 가장 바람이 많이 불고 가장 건조한 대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임스 쿡 선장의 배인 레졸루션과 어드벤처는 1773년 1월과 12월 그리고 1774년 1월에 남극권을 횡단했습니다. 쿡은 1773년 1월 얼음 앞에서 후퇴하기 전에 남극 해안에서 약 120km 이내에 들어가기도 했었습니다. 그는 1775년에 이러한 극대륙의 존재를 probable이라고 불렀고 그의 일지의 또 다른 사본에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나는 내가 본 그것을 굳게 믿으며 우리가 본 것은 단지 그 일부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라고 말이죠. 이러한 남극은 지구에서 기록된 최저 자연기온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것은 1983년 7월 21일 남극 러시아 보스토크 관측소의 영하 89.2도였습니다. 그러나 더 낮은 기온은 영하 94.7도였던 것으로 알려졌으나 이는 지표온도의 영향을 받았을 수 있으며 공식적인 기록온도에서 요구하는 표면 위에 2m 높이에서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남극의 평균 기온은 겨울 대륙 내부에서 최소 영하 80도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해안 근처에서 최대 10도씨 이상에 도달할 수도 있는 이러한 남극 대륙은 강수량이 거의 없는 극지 사막이기도 합니다. 대륙에는 연간 평균 약 150mm의 물이 유입되며 대부분 눈의 형태이고 그 내부는 건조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처럼 많은 눈도 몇몇의 청빙 지역에서는 바람과 승화로 인해서 강수량에 의해 쌓인 눈보다 더 많은 눈들이 제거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남극은 또 다른 추운 지역인 북극보다 춥고 남극 대륙의 대부분은 해발 3000m 이상으로 기온이 더욱 낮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추운 남극 대륙에서 지질학자들에 의해 극지 숲의 증거로 여겨지는 나무 화석이 발견되었던 것이죠. 이로 인해 극지방의 숲은 오늘날 식물이 자랄 수 없는 위도에서 자란 것으로 보였으며 과학자들은 현재 식물이 멸종된 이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위스콘신 밀워키 대학교의 에릭 걸브랜슨과 존 이즈벨은 연구를 위해 대륙의 여름인 11월과 1월 사이에 남극 산맥의 일부를 횡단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한때 잎이 무성한 숲이 자라던 바위 사이에서 고대 표본을 발견했고, 이후 그들은 숲이 어떻게 그곳에서 번성할 수 있었는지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 다시 한번 얼어붙은 경사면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1910년경부터 남극 대륙의 화석에 대한 것은 알려져 있었지만 대부분의 지역은 탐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극지방의 숲은 오늘날 식물이 자랄 수 없는 위도에서 자랐고 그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극도로 다양한 종이 있었음에 틀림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 어째서 그들이 이곳에서 멸종이 되었는지 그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곳에서 발견된 나무 화석으로 미뤄볼 때 이 나무들은 전등 스위치처럼 그들의 성장 주기를 켜고 끌 수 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곳 남극에서 추운 겨울철의 발생에 의해서 성장에 대한 폐쇄가 즉시 일어났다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들이 여름철의 날씨에 얼마나 활동했는지 그리고 이 식물이 빛이 없는 기간 동안 강제로 휴면 상태에 들어갈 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나무는 1년의 거의 절반을 완전한 어둠 속에서 살다가 최대 5개월 동안 계속해서 빛을 받으면 생존할 수 있었던 것으로 믿어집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페름기 동안 남극 대륙은 오늘날보다 훨씬 더 따뜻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당시 남극 대륙은 현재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아라비아, 인도 및 호주를 통합하는 남반구의 초대륙인 곤드와나의 일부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는 이끼와 양치류가 혼합되어 있었을 것이며 지질학자들은 그러한 숲이 곤드와나 전체에 걸쳐 뻗어 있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어디까지나 모두 이론에 의한 추측입니다만 어쨌건 고대숲과 나무줄기 모습을 재구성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페름기는 고생대의 마지막 시기이며 그 기간은 기원전 약 3억 년부터 2.5억 년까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페름기라는 이름은 러시아의 도시 페름에서 유래했는데 당시 해수면이 현재보다 낮았으며 단일 대륙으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하나의 커다란 초대륙을 판게아라고 부르고 있으며 대부분의 해양 생물들은 얕은 바다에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후에 대륙이 이동하거나 아니면 다른 이유로 많은 해양 생물들이 멸종한 것으로 보고 있지만 이 모두 또한 추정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당시의 기후는 비교적 건조하고 한랭하였으며 극지에는 빙하기로서 빙하가 발달되어 있었고 페름기 중후기에서 지금의 남극 대륙에서의 빙하가 줄어들었었지만 결국 그 시기 말에 급속도로 온난화가 진행되어 중생대 온난 습윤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페름기 말엽, 지구 역사상 최대 최악의 대멸종이라고 불리는 페름기 대멸종이 발생하여 고생대가 완전히 종결되었다고 보고 있지만 이처럼 변화무쌍한 페름기는 사실 그 기간이 상상 이상으로 길기 때문에 이 페름기 말기의 대멸종 학설과 당시의 변화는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쨌건 연구에 따르면 이 나무들은 아마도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여름 활동에서 겨울 동안의 휴면 상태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작 중요한 것은 연대 측정이었는데 이곳을 방문했던 과학팀도 이에 대하여 골치를 썩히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가 되어버린 연대 측정에 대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곳 극지숲의 나이는 약 2억 8천만 년 정도 된 것으로 보였지만 오차의 한계로 인해서 나무의 나이가 완전히 고무줄처럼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무려 2억 6천만 년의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에 따라 2억 8천만 년에서 2천만 년 전 이하로 그 변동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부분적인 줄기 화석은 근처에서 갈라졌지만 암석에는 여전히 두 가지 뚜렷한 패턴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닥에 있는 타원형 잎과 줄기 위쪽으로 이동하는 다이아몬드 모양의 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과학자들은 영국의 남극 조사국의 화석 수집물에서 나왔던 이 화석화된 양치류를 포함하여 대륙에서 식물 생명체의 추가적인 증거를 발견했는데 이러한 새로운 연구는 2억 5천만 년 전 페름기 말의 대량 멸종 동안 그러한 극지 생태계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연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대량 멸종의 원인에 대한 연구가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많은 과학자들은 지구 온도 상승과 탄소 주입으로 인한 해양 산성화로 인해 극지숲을 포함하여 지구상에서 모든 종의 90%가 멸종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려 20만 년 이상에 걸쳐 대기 중에 이산화물질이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도 여러 가설을 기반으로 한 학계에서의 추측이지만 말입니다.
따라서 연구원들은 이 숲의 흔적이 멸종 전 생명체들의 모습을 엿볼 수 있기 때문에 멸종위기의 원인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멀고 먼 고대의 식물이 오늘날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연구원들은 그들의 이러한 연구가 현대 기후변화의 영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고 있으며 오늘날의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 시베리아 및 북극 캐나다 같은 곳의 숲이 북극을 향해서 이동하게 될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매우 흥미로운 화석이 남아있는 남극. 이곳은 1959년 남극조약 및 기타 관련 협정에 의해서 규제되고 있는 장소입니다. 남극 대륙은 조약체제의 목적상 남위 60도, 남쪽의 모든 육지와 빙붕으로 정의되고 이 조약은 영국, 소련, 아르헨티나, 칠레, 호주, 미국을 포함한 12개국이 서명했었고 1959년 이후 42개국이 이 조약에 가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은 엘리트 과학자나 황제 펭귄이 아닌 이상 지역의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기 위한 이유로 일반인의 탐험은 금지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며 그리고 비행기조차 남극 상공을 비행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고 따라서 남극 전체를 아우르는 사진이나 영상도 좀처럼 보기 힘듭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설명되고 있는데 남극 대륙은 가시성이 낮고 인프라가 미개발되어 남극의 상공을 비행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특히 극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강한 자기장으로 인해서 비행기의 장비가 아무리 잘 갖추어져 있더라도 위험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과연 그러한 이유 때문만일까요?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잊고 살고 있지만 오늘의 이야기처럼 고대 화석 이야기만 가끔 들을 수 있는 이곳 남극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만큼은 궁금해하실 그러한 이야기의 많은 실마리들이 어쩌면 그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우리가 사는 이곳의 진정한 모습은 고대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